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의 이커머스 진출과 아마존 셀러라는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좀 지나긴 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페이스북이 지난 6월 18일 백서를 발표하면서 새로운 그 코인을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름이 글로벌 코인인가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이 이름을 뭐 밀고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런 이름의 그 코인을 페이스북에서 이제 시작을 하겠다 하면서 파트너사들도 여럿 있고 뭐 앞으로 100명까지 모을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 코인의 핵심은 이제 글로벌 코인 이름처럼 세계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고 수수료 없이 사용이 가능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가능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블록체인의 핵심이 블록체인이 발생하면서 그 사람들이 분산돼서 계산을 해가지고 이게 뭐 transaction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수수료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뭐 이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 스테이블 코인이고, 이 스테이블 코인은 보통은 이제 USDT 같이 USDT인가 그 US 테더라고 있잖아요. 그 코인처럼 그 특정 화폐에 peg돼 가지고 그 화폐랑 가치가 연동하는 게 아니라 그 풀 개념을 사용해서 그 어느 어느 건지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유로화랑 그다음에 달러화, 그다음에 엔화, 그다음에 위안도 들어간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러 가지 통화에 연동을 해서 그 여러 통화의 풀과 같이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게 풀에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 그 가장 비슷한 개념으로는 저희가 만약에 별도의 블록체인이 있으면 그게 만약에 코스피에 연동돼 있다면 코스피는 여러 가지 주식의 그 합이라고 하면 좀 이상, 그거의 인덱스잖아요. 그 안에 포함된 주식들의 가치가 올라가면 인덱스도 올라가고 떨어지면 인덱스도 같이 떨어지고 하는데, 그 올라감과 떨어짐에 연동된 뭐 블록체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단 하나의 화폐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 화폐의 그 조합에 연동된 화폐다, 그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쪽에서 그 백서에서 이제 오픈하면서 얘기를 했던 게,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는 전 세계 어디서든 같은 화폐로 거래가 가능하게 만들어서 글로벌 전자상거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자상거래를 목표로 하는 게 이제 드러난 거죠.
그냥 일반적으로 다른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사실 글로벌 전자상거래라는 거는 아무래도 그 투자자를 모으기 위한 헛소리라고 하면 너무 강하고 좀 약간 마케팅 스턴트 같이 보일 텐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그 사용자가 전 세계적으로 23억 명이거든요. 억 명. 그리고 아마 제 기억으로 인스타그램도 2억 명 정도 있고, 2억 명. 왓츠앱도 있고, 그죠? 거기에다가 또 뭐였지? 메신저. 이렇게 뭐 다양한 이 자기들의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요거 23억 명만 해도 아마 전 세계 인구의 한 30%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그러면 페이스북 플랫폼을 쓰는 사람들이 만약에 이 코인을 활용을 하면 진짜 전 세계 글로벌 전자상거래에서 활용을 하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그 임팩트가 좀 대단할 것 같고, 이게 다른 코인들한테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할지 나쁜 점으로 작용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초기에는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하겠죠. 그 일반 코인을 우리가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초반에는 아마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산 다음에 그 비트코인을 이 해당 코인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뭐 그런 약간 프로세스가 <clears throat> 아마 필요할 거라서 초반에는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지금 이 글로벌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페이스북이 굉장히 큰 야심을 보였는데, 예전부터 이 글로벌 닷컴 기업들이죠. 뭐 구글이 됐던 뭐 MSN이 됐던 여러 가지 그 닷컴 기업들은 이커머스로 진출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글로벌 그 구글에서도 구글 쇼핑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 place를 만들어 놓고 그 네이버 쇼핑이랑 비슷해요. 그렇게 해놓은 것도 있고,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는 in-app 결제라고 in-app 결제를 제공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제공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해외에서도 약간 부분적으로만 서비스를 제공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 또는 뭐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카카오에서도 무슨 장보기인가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clears throat> 미용실 같은 거 예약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이커머스 또는 O2O 쪽으로 이 온라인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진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었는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그 인벤토리가 있거든요. 원래는 광고만 했었잖아요. 이 광고 인벤토리가 어느 정도 이제 소진이 돼가는 거죠. 이제 더 이상 광고를 할 수 있는 면적이 없는데 광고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늘어나고 있고 라는 문제를 갖고 있다. 지난번에 무슨 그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 문제 때문에 광고하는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광고하는 사람들은 그대로 있는데 사용자들이 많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광고 단가가 더 비싸져서 이제 <clears throat> 다른 수익원으로 뭔가를 사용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코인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근데 그 광고 부분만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이 광고가 사실은 다른 광고 플랫폼이랑 굉장히 다르게 타겟팅하는 게 굉장히 쉬웠어요. 이 어느 수준까지 됐었냐면 한국에서는 아마 그게 안 됐던 것 같은데 그 미국에서는 그 사람의 연봉을 기준으로 광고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뭐 결혼을 앞두고 있는지 아니면 이혼을 앞두고 있는지 아니면 졸업을 앞두고 있는지 이런 거로 이제 세분화해서 광고를 할 수도 있었고, 어느 지역, 뭐 연령, 그다음에 자녀 수 이런 걸로는 당연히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타겟팅을 할 수 있다 보니 굉장히 효과가 좋은 광고 플랫폼을 갖고 있었는데, 말씀드렸듯이 이게 광고 인벤토리가 거의 소진이 되고 사용자들이 많이 이탈하면서 좀 문제가 생겼었거든요. 근데 그 문제가 생기기 직전에 이 Instant Experience라는 광고 중간 단계의 것을 내놨었어요. 이게 뭐냐면 페이스북에서는 자기네들이 억지로라고 하면 좀 이상하고 어렵게 모은 그 트래픽, 자기들의 사용자가 광고를 클릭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이트로 가는 것도 이제 좀 안타까운 거죠. 이 이탈 자체가 좀 아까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네 앱에서 다른 데로 가는 것보다 자기네 앱 안에서 놀게 하면 계속해서 그 노출이나 클릭 같은 걸 늘릴 수 있는데, 이게 다른 사이트로 가버리면 이제 더 이상 그렇지 못하니까 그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탈을 한 이후에 그 랜딩 페이지가 뭐 로딩이 느리다거나 아니면은 뭐 페이스북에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친구들이랑 쓰는 그 플랫폼에서 갑자기 무슨 이상한 거 광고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트랜지션에서 그 이탈하면서 거기서 또 drop-off가 되게 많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걸 좀 약간 좀 치유해보고자, 그러니까 광고주들한테는 클릭률이나 드랍 자체를 낮춰주고 자기들한테는 페이스북 안에서 놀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자라는 의미에서 이 Instant Experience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게 딴 게 아니라 이 랜딩 페이지 자체를 굉장히 로딩이 빠르고 그 페이스북에 이 갖고 있는 그 유리한 디자인 포인트를 적용한 랜딩 페이지를 그냥 광고주들한테 공짜로 제공하는 거였거든요. 이제 광고 돌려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요즘 안 그런데 저처럼 예전부터 했던 사람들은 광고 서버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광고 서버가 광고를 많이 때리면 트래픽이 그 서버로 들어가면 그 트래픽도 bandwidth가 있거든요. 근데 그 bandwidth가 좀 꽉 차버리거나, 그러니까 너무 많이 소진해버리거나 아니면 한 번에 너무 많은 트래픽이 들어가게 되면 서버가 버벅대요. 다운되기도 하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이제 저처럼 워드프레스 돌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랜딩 페이지를 워드프레스로 하면 광고 수준에 따라서 워드프레스 서버 자체가 다운되거나 워드프레스를 돌리는 서버가 너 더 이상 우리 서버 쓰지 마 라고 하면서 쫓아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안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되게 희소식이었죠. 페이스북이 갖고 있는 서버 인프라를 가지고 마음껏 광고를 돌려가지고 트래픽을 집어넣어도 다운되거나 느려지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페이스북이 이런 거를 만들었을 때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거기에다 하나 더해서 인스타그램 in-app 결제 같은 걸 통해서 뭐 브랜드라든지 인플루언서들이 자기네 상품을 인스타그램 안에서 판매할 수 있도록, 아마 제 기억으로는 무슨 페이팔이나 뭐 이런 걸 연동해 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인벤토리가 있고 그다음에 이런 랜딩 페이지 부분이 있고 결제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자체만으로 이커머스예요. 이게 이커머스인데 이미 페이스북은 이런 게 다 돼 있다 이거죠. 근데 그 중에서 이 결제 부분만 사실 통화가 달러로 되거나 하면 전 세계적으로 얘네들은 그 presence가 있는데 달러로만 결제를 하게 해버리거나 아니면 페이팔처럼 뭐 특정 국가에서는 이게 되고 특정 국가에서는 이게 안 되고 이런 그 한계가 있으면 서비스를 공정하게 이렇게 제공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해결하고자 코인을 만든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제 생각이에요. 근데 이 코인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여기 이런 그 광고 인벤토리였던 것이 잠재적으로는 고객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기네 플랫폼 안에서 예전에 광고비만 지출이 됐었다면 이젠 전체 매출 자체가 오고 가고 하는 거니까 사이즈 자체가 늘어나는 것도 있고, ecosystem을 어떤 식으로 만들지 모르겠지만 뭐 신용카드를 쓰지 않고 바로바로 결제할 수 있도록 하니까 약간 예전에 아마존이 신용카드를 아마존 서버에다가 등록을 해두고 그냥 구매 버튼만 누르게 했던 것처럼 돈을 지불하지 않는 것 같은 착각을 하게 함으로써 전환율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예전부터 페이스북은 이커머스의 그냥 그 굵직굵직한 부분이 되는 것들을 개발을 해놓고 있었고, 이제는 이 결제 부분을 그 코인으로 마무리함으로써 이제 하나의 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laughs> 페이스북 쪽으로 이제 진출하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하는 건데, 저는 항상 그 아마존에서 판매를 하긴 하지만 아마존 이외의 곳으로 계속 좀 세분화, 다변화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페이스북도 만약에 이게 이커머스 세팅이 되면 좋은 그 세분화 할 수 있는 그 최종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게 된다면 장점이 뭐가 있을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는 그 SNS라는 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아마존에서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아마존 내에서만 PPC로 광고를 해가지고 트래픽을 모으는 것 자체가 한계에 다다르고 있으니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트위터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그런 SNS를 통해서 트래픽을 일으켜서 나만의 audience를 만들어서 아마존에서 판매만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이제는 외부에서 끌어올 필요 없이 그 안에서 다 해결이 되는 거죠. SNS 안에서. 근데 거기에다 이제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블랭크 코퍼레이션도 그렇고 뭐 다양한 업체들이 요즘 이 바이럴 마케팅을 하잖아요. 그 SNS는 바이럴이라는 그 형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요즘도 바이럴 종종 가잖아요. 예전에 무슨 허니버터칩부터 시작해서 마약베개, 무슨 악어발팩 이런 여러 가지 바이럴을 통해서 성공한 상품들이 있는 걸 보면 SNS에서 시작해서 그 자체가 바이럴을 일으키고 거기에서 바로 판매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그 효과는, 그 영향력은 아마 엄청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들이 그 뭐 공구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아니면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서 거기서 파시던지, 뭐 옛날에 무슨 안다르인가 뭐 그런 요가복도 있고, 그다음에 쑥으로 만든 무슨 인플루언서 분이 만든 화장품도 있고, 그게 무슨 대형 회사에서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인스타에서 링크를 줘가지고 다른 곳으로 가서 거기서 구매하도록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실제로 광고 지점과 판매 지점이 다르고, 광고 지점과 판매 지점과 또 리뷰 부분이 또 다른 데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하나로 뭉쳐가지고 효과를 서로 이렇게 약간 영향을 주면서 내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는 인스타그램이든지 아니면 뭐 페이스북 페이지나 그룹이든지 그 안에서 광고를 하고 그다음에 구매도 하고 거기 후기까지 한꺼번에 달리는 하나의 패키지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페이스북 그룹이나 그 페이지나 똑같아요. 그런 예전에 우리가 아마존 하면서 론칭을 할 때 페이스북 그룹 만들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쿠폰 주고 그걸 가지고 가서 이제 구매하시라 뭐 이런 식으로 했었던 거를 이제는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이미 페이스북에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아마존은 판매처, 페이스북은 홍보처 이게 아니라 아마존 그다음에 페이스북 둘 다 판매처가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에서 내가 그룹을 만들었는데 이거 사세요라고 홍보를 하고 고객들한테 선택권을 주는 거죠. 페이스북에 살 사람은 페이스북에 사시고, 그죠? 그다음에 아마존에서 사고 싶은 사람은 아마존에서 사시고, 이거를 이제 초이스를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거는 확실하진 않은데 제 생각에는 이 수금 부분에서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작게 작게 판매하는 사람들은 그런 문제가 없는데 굉장히 크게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존에서 판매하시면 아마존에서 판매가 끝나고 2주 후에 저희가 그 페이오니아나 뭐 월드퍼스나 이런 데를 입금을 받잖아요. 그러면 입금 받은 다음에 거기서 다시 환전을 해서 한국 계좌를 갖고 와야 되잖아요. 아니면 페이고스 하시는 분들도 2주 후에 페이고스로 한국으로 갖고 오든지. 그러니까 그 2주라는 기간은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그 블록체인으로 이루어진 암호화폐를 거래를 한다라고 하면 암호화폐라는 것 자체가 그런 third party escrow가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존이 수금을 하고 그걸 가지고 있는 경우는 구매한 사람이 야 이거 내가 산 거랑 달라 또는 뭐 컴플레인 있거나 환불해달라거나 이런 걸 하려고 들고 있는 건데 그게 필요 없잖아요. 이게 만약에 그 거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고객한테 가는 것만 확인을 해주면 그 자금을 2주 동안이나 아마존 같은 곳에서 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배송기간 동안만 묶여 있다든지 아니면 배송기간 동안 묶여 있을 필요도 없어요. 블록체인은 이 사람이 이걸 주문해서 이 사람한테 돈을 이걸 줬다라는 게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혜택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어쨌든 뭐 우리나라 화폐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지만 그 가치가 일정하기 때문에 환전에 있어서 좀 혜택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다음에 이제 단점은 FBA가 없다는 거죠. 이 FBA는 그 아마존을 이커머스 시장 1위로 만든 이유 중 하나거든요. 그 아무래도 셀러들이 배송해서 자기 손을 더럽힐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빨리 배송을 해주고 고객 입장에서는 이틀 안에 그 상품을 받을 수 있으니까 빠르고 해서 FBA라는 게 없다면 이미 이틀 그리고 무료 배송에 적응이 되어 있는 고객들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 모르겠어요. 초이스를 준다라고 하면 굳이 페이스북을 선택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아마존이 진출해 있지 않은 나라들인데 페이스북을 많이 사용하는 나라, 뭐 동남아라든지, 그죠? 그런 데서는 좀 아마 큰 차이가 없겠죠. 아무튼 페이스북 FBA가 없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방금 전에 이제 환전 부분에 장점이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화폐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우리나라 화폐는 그 다른 그런 주요 화폐들에 비해서 그 변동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달러로 환전하는 거나 그 풀로 된 걸 환전하는 거나 똑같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이게 과연 사용이 가능할 것인가라는 가장 큰 의문점이 있어요. 그 in-app 결제도 인스타그램에서는 한국에서는 제공 안 했던 것 같고, 제공을 한다고 해도 굉장히 한정돼서 제공할 것 같기 때문에 페이팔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는 그 프렌즈 패밀리라고 하는 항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자금을 전해줄 때 수수료가 붙지 않는 방법으로 전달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 이런 게 만약에 그 금융적으로 풀리는, 핀테크적으로 풀리는 뭔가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제공하지 못할 가능성이 조금 있는 거죠. 뭐 대부분 다 해외에서 판매하시니까 큰 문제는 되지는 않겠지만 아무래도 전 세계에서 그런 이커머스 흐름을 가져가는데 우리나라에서만 제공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큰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뭐 정확하게 저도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이런 거는 문돌이기 때문에 잘 모르거든요. <laughs> 네. 그 이커머스라고 하는 하나의 인더스트리에 영향을 미칠 방법이 뭐가 있는지, 그걸 어떤 쪽으로 영향을 미칠지를 생각해보는 것 자체가 재미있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른 분들도 저랑 같은 인더스트리에 계시니까 그런 고민 한 번쯤 해보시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